3의 2n제곱 마이너스 1이 8로 나누어 떨어짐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거라고 하는데 일단 수학적 귀납법은 뭐 이런 거지. n이 1이라는 거 보여주고 k번째에서 성립한다라는 거 가정하고 k 플러스 1번째가 성립함을 보여주면 아, 얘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하는 부분이야. 자, 일단 우리가 3의 2n제곱 마이너스 1이 8로 나누어 떨어짐을 지금 보이기 위해서 수학적 귀납법을 쓰는 거지. n에다 1 집어넣은 거야. n에다 1을 집어넣으면 8 나오니까 1일 때 성립해. 그지? 이 조건 n에다 1 집어넣으면 성립해 라고 하는 거 보여준 거고, 두 번째, 이번엔 k번째 수 n에다가 k를 집어넣잖아. 그러면 이거 나누어 떨어진다고 가정해 보자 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다가 3의 2k제곱 마이너스 1이 8m 이렇게 적은 후에 요거 지금 성립한다라고 가정하자라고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를 해주는 거냐면 여기에다가 k 플러스 1번째 항에서 이제 성립하는 걸 한번 보여주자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n 대신에 k 플러스 1을 이렇게 집어넣었어. 그리고 나서 봤더니 마이너스 1은 그대로 있고 3의 2k제곱이 분리가 되어 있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가 3의 2k제곱 플러스 2고 얘는 3의 2k제곱 곱하기 이렇게 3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가에 들어갈 수 있는 건 9가 된다는 얘기야. 자, 어떤 내용인지 모르면 밑에 있는 이런 숫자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죠. 자, 그래서 얘네는 일단 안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보기를 보니까 이번엔 여기 m이 들어가야 된대. 그럼 얘네를 m에 관계된 식으로 바꿔야 되는데 3의 2k제곱을 건드리지 않은 걸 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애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 같아. 그걸 어디서 쓰겠다는 얘기야. 지금 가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도 우리가 쓴 게 없잖아. 표현만 해놓고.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를 8m 마이너스 3의 2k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여기서 생략된 식을 한번 선생님 표현해 볼게. 9 곱하기 3의 2k제곱에 얘는 플러스 8m에다가 마이너스 3의 2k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자, 요거랑 요거 뒤에 있는 요 문자의 형태가 같으니까 계산해 줄 수 있지. 그럼 얘가 8 곱하기 3의 2k제곱 플러스 8m이 된다는 얘기고, 여기에서 둘 다 8을 공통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묶어서 표현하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는 뭐가 되겠어? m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